안녕하세요. 하루를 비우는 요가 김태희입니다. 오늘 하루도 바쁘게 보내셨나요? 혹시 회식이나 모임으로 인해 과식을 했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몸을 가볍게 움직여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은 복부의 팽만감을 줄여주는 자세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화에 도움이 되는 오늘의 자세 함께 해볼까요? 등을 대고 누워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식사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몸이 처지죠. 무겁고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누워서 딱 호흡 3번만 하고 이어가도록 할게요. 숨 한번 고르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큰 숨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지막 더 큰 숨을 마시고 아주 길게 내쉬어봅니다. 두 발을 가지런히 붙여주세요. 그 다음 왼무릎을 접어주셔서 가슴 쪽으로 당겨오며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꼭 안아주세요. 턱끝이 열리지 않게 그리고 뒷목이 떨어지지 않게 바닥 아래로 밀착. 호흡 3번만 이어갑니다. 셋, 둘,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마지막 하나. 여기에서 왼손을 옆으로 길게 뻗어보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오른 방향으로 천천히 넘겨 몸을 비틀어 주세요. 왼 어깨가 떨어질 거예요. 왼 어깨를 바닥 아래로 꾹 내려주면서요. 무릎이 닿지 않아도 되니 천천히 왼 어깨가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몸통만 회전한다 하는 느낌으로 가지고 갑니다. 5 호흡 갈게요. 5. 호흡을 크고 길게 해주셔야 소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둘, 마지막 하나. 제자리 정면 돌아오면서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도 동일하게 갈게요. 오른 무릎 접어주셔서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가슴 가까이 후 하고 내쉬는 숨에 끌어안아 주세요. 호흡 3번 이어갈 거고요. 내 몸에 있는 불필요한 독소들이 내 호흡과 함께 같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호흡 크게 해주세요. 마지막 한 호흡 더. 오른손 옆으로 뻗어주고 이제 왼손으로 무릎 잡아 넘겨봅니다. 오른 어깨 바닥 아래로 지그시 눌러내며 왼쪽 손으로는 무릎이 닿지 않아도 되니 살짝 잡고 아래로 내려주는 느낌까지만. 호흡 3번 갑니다. 셋, 둘, 하나. 제자리 정면 돌아오면 다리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두 다리 같이 가볼 거예요. 두 무릎을 접고 이제 양팔을 옆으로 활짝 나란히 열어주세요. 접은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모두 다 내리며 고개는 반대쪽 왼쪽 어깨로 가볍게 몸이 비틀림이 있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혹은 필요에 따라 손으로 무릎을 잡고 있으셔도 괜찮아요. 동일하게 호흡 3번 갑니다. 셋, 둘, 하나. 정면 돌아오면 반대로 바로 이어가요. 왼쪽으로 무릎을 내려주고 필요에 따라 손으로 무릎 잡아주셔도 좋고 툭 떨구고 계셔도 좋아요. 호흡 동일하게 셋. 호흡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크게 해주셔야 소화가 얼른 되실 수 있어요. 마지막 하나. 제자리 정면 돌아오면서 가볍게 무릎 안아주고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흔들 풀어주세요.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뻥 하고 차면서 일어나셔서 그대로 아빠 다리로 해주셔서 앉고 양손은 가볍게 무릎 위를 짚어보세요. 그 다음 허리를 조금 풀면서 소화에 도움이 되는 자세를 이어가실 텐데요. 가슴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그대로 가슴을 뒤로 보내주세요.
다시 가슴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허리를 뒤로 민다 생각하며 뒤로. 이번에는 가슴을 앞으로 열어낼 때는 팔을 몸 안으로 당겨준다 하는 느낌과 손을 안으로 돌려서 배꼽을 쏙 집어넣고 등을 뒤로 민다 하는 느낌에 같이 이어갈 거예요. 마시는 숨에는 가슴을 앞으로 열어주고 내쉬는 숨에는 등을 뒤로 밀어주기. 한 번 더 마시는 숨에는 가슴을 앞으로, 등을 뒤로 밀면서 내쉬는 숨에 후 하고 보내주기. 이번에는 회전합니다. 왼쪽으로요. 왼쪽으로 밀면서 천천히 아래로 상체를 숙이고 오른 방향으로 돌리면서 올라올 거예요. 다시 오른쪽 가슴이 무릎 따라 이마가 바닥 밑으로 왼손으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뻗어내며 올라오기. 크게 세 번 돌아갑니다. 마시면서 숙이고 열어내면서 내쉬고 허리를 돌려주세요. 둘, 후 크게 호흡하면서 마지막 셋, 후 호흡하면서 반대로 돌아가 볼까요? 왼 어깨가 오른 무릎 따라 이마가 바닥 스쳐 지나가고 손으로 무릎 밀어내면서 올라오기. 후, 둘, 후 뻗어내면서 셋, 소화가 될 수 있게 허리를 크고 넓게 돌려주세요. 후, 넷, 빠르게 가는 것보다 느리고 크게 돌아갑니다. 후, 마지막 후. 이번에는 양손 앞쪽으로 바닥을 짚어주면서 엉덩이를 들어 기어가는 아기 자세를 만들고 기어가는 아기 자세에서 한 뼘 한 뼘 손을 앞으로 뻗어볼까요? 엉덩이가 얼굴 방향 앞으로 나오지 않게 엉덩이는 무릎 바로 위에 있을 수 있게 턱과 가슴을 바닥 아래로 내려주면서요. 엉덩이를 위로 높이 오리 엉덩이처럼 열어낸다 생각하며 가지고 갈 거예요. 이 자세는 뱃속에 가스가 많으면 가스 배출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불편하다면, 속이 불편하다면 이 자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호흡 세 번만 이어갑니다. 셋, 둘, 엉덩이를 위로 높이 올린다 하는 느낌. 마지막 하나. 한 뼘 한 뼘 손을 안으로 다시 짚어주면서 기어가는 아기 자세에서요. 왼쪽으로 무릎을 옆으로 열어줄 겁니다. 오른 무릎과 왼 무릎이 동일한 선상에 있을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왼발은 기역자 모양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우리 아까 허리 돌렸죠? 동일하게 이번에는 골반을 돌려볼 거예요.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요. 왼쪽으로 옆으로 커다랗게 큰 동그라미를 그려내며 한 바퀴 돌려내며 앞으로 나오세요. 둘, 이어갈 겁니다. 후 크게 돌려주고 셋, 크고 넓게 돌려주세요. 후. 그대로 세 번 돌리셨으면 왼발을 옆으로 뻗어내면서 발가락을 앞으로 돌려봅니다. 앞으로 우리 아까 상체 숙였죠. 한 번 더 동일하게 갈 텐데 다리를 열어서 가는 겁니다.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뻗어내면서요. 턱과 가슴을 바닥 아래로 내리고 엉덩이는 다시 위로 높이 올려요. 이때 불편하다면 팔을 살짝 구부려서 턱 밑에 내 손등을 얹어주고 계셔도 괜찮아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셋, 둘, 하나. 다시 한 손 한 손 안으로 짚어주면서 무릎은 제자리로 기어가는 아기 자세를 다시 만들고 반대 이어가 볼게요. 오른 무릎을 옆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접어서 내릴 때 왼무릎과 오른발이 동일한 선상에 있을 수 있도록 맞춰주세요. 그 다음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보내며 오른쪽 옆으로 크게 돌리며 앞으로 나오면서 호흡합니다. 후. 다시 둘, 후, 셋. 이번에는요, 오른발을 옆으로 뻗어내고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뻗어내며 턱과 가슴을 바닥 아래, 엉덩이는 위로 높이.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보세요. 그러면 엉덩이가 조금 더 위로 높이 올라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호흡, 셋, 둘. 엉덩이가 열린다 하는 느낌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등을 아래로 꾹 내리기보다는 위로 엉덩이를 뻗어 올린다 하는 느낌에 가까워요.
내쉬는 숨에 한 손 한 손 안으로 짚어주면서 무릎을 제자리로 돌려주고, 이번에는 손이 뒤로 가면서 발가락을 세우고 엉덩이를 바닥 아래, 무릎을 옆으로 열어줄 거예요. 두 발은요, 팔자다리처럼 발가락을 바깥 방향으로 열어주면서 천천히 두 손 가슴 앞 합작, 양팔로 무릎을 옆으로 밀어줄 거예요. 밀어주면서 엉덩뼈, 꼬리뼈가 밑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향할 수 있도록 가슴을 펼쳐주고 등까지 뻗어내는 느낌에 가까워요. 그러면 배꼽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갈 거고 내 척추도 반듯하게 세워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여기에서 5호흡 이어갑니다. 5, 내 머리 정수리를 위로 곧게 뻗어내는 느낌. 넷, 두 손으로 서로 안에서 힘을 모아 밀어보세요. 한 번 더 호흡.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로 무릎을 양옆으로 최대한 밀고 있어 줄 겁니다. 마지막 한 호흡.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을 움직여주면서 소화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배를 자극시켜주고, 양손 천천히 다시 앞으로 바닥을 짚어내며 내려가면서 무릎은 다시 바닥 아래, 그리고 발등 바닥 아래, 손바닥 뒤집어주면서 툭 하고 힘을 풀어 아기 자세로 호흡 3번 갑니다. 그리고 등을 말아서 올라오시면 되세요. 저희 아까 두 다리를 옆으로 열어낸 자세에서 이 자세죠. 이 자세를 취할 때 뒷다리가 조금 짧으시면 두 발 뒤꿈치가 들린 상태에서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개의치 마시고 손을 앞으로 짚어주셔서 허리를 최대한 펴고 유지를 해주셔도 좋고요. 손바닥이 닿지 않으면 쿠션을 위에 얹어주셔서 진행을 해주셔도 좋아요. 등이 말리지 않게 허리를 반듯하게 피셔야 소화에 도움이 되니 이 점 유의해 주셔서 수업 함께 진행해 주세요.
오늘은 바람빼기 자세, 개구리 자세를 통해 소화불량을 개선해봤습니다. 소화불량은 식습관만큼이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요. 요가는 몸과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운동이니까요. 꾸준히 수련하셔서 내 몸의 불편감을 해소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하루를 비우는 요가 김태희였습니다.